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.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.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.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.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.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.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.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.
오늘 이 새벽에는 유다가 배신한 또 다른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이유는 성경에 기록된 것들은 사탄이 그 마음속에 들어갔기 때문이다. 그리고 또 유다가 돈을 좋아하기 때문에, 돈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. 아, 맞습니다. 아, 그것과 함께 오늘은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한 또 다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묵상해 보면서 은혜를 한번 나눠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의 고난의 여정에는 유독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예수님을 섬겼던 그러한 이 많은 여인들의 헌신이 유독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모든 것을 담은 두 렙돈, 그것마저 하나님 앞에 다 바쳐드렸던 과부의 헌신을 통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예수님, 위로받고 힘을 받고 응원을 받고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우리 예수님. 오늘 본문에서는 또 다른 한 여인의 헌신으로 위로를 받고 계십니다. 본문에서는 그녀를 베다니의 한 여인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지만 요한복음 십일 장으로 같이 비교해보면 이 여인은 바로 마리아다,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, 그 마리아가 예수님께 지금 향유 옥합을 깨뜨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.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. 이것은 당시에 삼백 데나리온에 나가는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한마디로 오늘날로 얘기할 것 같으면 우리가 일 년 동안 돈 한 푼도 안 쓰고 다 모은 거, 일 년 동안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한 푼도 안 쓰고 모은 그 정도의 금액입니다.
하루에 우리가 뭐 노동자가 뭐 팔만 원 정도라고 생각한다면 일 년 동안 모으면 이 지금 이 나드 한 옥합이 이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그러한 금액 정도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걸 지금 예수님의 머리에 깨뜨려서 부은 겁니다. 이 옥합이라고 하는 것은 옥으로 만든 그러한 이 상자거든요. 마리아가 어떻게 한 겁니까? 그것을 굳이 깨뜨렸습니다. 부셨던 거예요. 옥으로 만들었으니까. 옥은 단단하잖아요. 돌이잖아요. 그걸 깨뜨려서 그 안에 있는 이 향유 옥합 나드 한 근 삼백 데나리온 나가는 이것을 예수님 머리에 쫙 다 부은 것이죠. 그래서 이에 어떤 사람들은 이 향유를 허비했다고 하면서 그녀에게 화를 내며 책망했습니다. 여기서 잠깐, 만약 여러분이 이 상황에 예수님이시라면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들이, 우리가 뭐 예수님이 아니지만 예수님의 입장이었다면 이 상황이 어떻게 느껴졌을까 한번 생각해 보라 그 말입니다. 여인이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 자신의 머리에 붓고 있어요 지금. 그런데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거예요? 그 향유 옥합 저걸 갖다가 허비했다고, 차라리 가난한 자들한테 줬으면 좋겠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나한테 붓고 있는데 지금 나는 그걸 가만히 받고 있는데 그것을 막, 아, 저거 허비하고 있다. 어떻게 저 가난한 사람한테 그냥 주지 저걸 갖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여인을 향한 책망이 과연 여인에게 하는 책망이었을까요? 누구 들으라고 하는 얘기입니까? 예수님 들으라고 하는 얘기였습니다. 여자는 좀 어리석어서 아, 저렇게 허비할 수 있지만 예수님 당신은 선생님인데 왜 가만히 지금 여자가 지금 이런 엉뚱한 일을, 이 돈을 허비하고 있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가만히 있냐 그 말이죠. 지금 예수님 들으라고 하는 얘기입니다. 예수님께서 지금 이 여인에 대한 책망을 사람들이 하고 있을 때에 얼마나 불편하셨을까요? 이에 주님께서는 이 책망에 대해서 입을 여십니다. 아마도 주변의 제자들과 사람들은 주님께서 이 여인을 꾸짖으심으로 이렇게 돈을 허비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라고 밝혀줄 줄 알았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. 육 절에서 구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가만두라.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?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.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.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. 이 사건, 이 일들이 돌아가는 일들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던 한 제자가 있었습니다. 그 사람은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.
가룟유다는 어떤 사람입니까? 당시에 아무런 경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았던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 그룹을 살림을 도맡아서 운영했던 사람입니다. 한마디로 돈이 하나도 없다 그 말입니다. 그러니까 그냥 주변에서 누군가가 뭐 기부하거나 아니면 또 어디 가가지고 좀 예, 아쉬운 소리 해갖고 그 돈을 충당해가지고 그래갖고 아무도 경제 활동을 하지 않는 우리 선생님을 비롯하여서 제자들 전부 다 다 우리는 뭐 열두 제자라고 생각하지만 열두 제자뿐만 아닙니다. 칠십 인의 제자들도 있고 그 외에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많습니다. 한번 예수님이 한번 뭐, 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예, 뭐 김마이를 한번 확 써버리면 그럼 거기 있는 사람들 먹이고 하는 거는 다 누가 해야 되는 겁니까? 이 가룟유다가 해야 되는 판이에요. 이 가룟유다가 회계를 맡았거든요. 가룟유다는 예수님의 살림을 맡아가지고 얼마나 힘들었을까요? 이건 정말 땅을 어디서 파서 뭐 어떻게 해서든지 이 재정을 충당해 한번 해보려고 가장 노력하고 가장 힘들었던 사람이 이 가룟유다일 겁니다. 그냥 조금만 생각해봐도 뻔히 나오는 답입니다. 그런 그의 눈앞에 지금 어떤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까? 삼백 데나리온, 이천사백만 원의 거금이 땅바닥에 그냥 던져지고 있는 거예요. 아니, 내가 지금 이 재정을 갖다가 지금 한번 해보려고 내가 얼마나 백방으로 지금 수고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선생님이 저렇게 할 수 있을까? 아니, 이걸 어떻게 자기 머리에 붙도록 가만히 놔두고 있을 수가 있나? 아니, 선생님이 어찌 이럴 수가 있나? 그런 생각 안 했을까요? 그래서 그는 자신이 나서서 이 사태를 수습하려고 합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다시는 이런 일을 벌이지 않도록 돈의 소중함을 우리 주님께 단단히 한번 가르쳐 보겠다, 그런 생각으로 한 계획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. 그게 바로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파는 것입니다. 가룟 유다의 계획은 아마 이렇게 했을 겁니다. 뭐 내가 예수님을 판다 한들 기적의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한테 잡히실 일들도 만무하고 내가 예수님 보니까 대제사장들 못 잡더라. 예수님 저 기적을 저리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 분인데 누가 감히 예수님을 잡겠노? 그리고 예수님 어차피 안 잡히실 테니까 나는 대제사장한테 팔아갖고 그래가지고 짭짤하게 생활비 충분히 벌어들일 수 있고, 예수님은 또 이 계기를 통해서 아, 이거 돈의 소중함도 깨닫고, 아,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것도 한번 깨닫고, 아, 일석삼조네 이거 좋다. 가룟 유다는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
그러나 유다의 이 계획은 우리가 다 아는 바와 같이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급물살을 타게 됩니다. 결코 안 잡힐 것이라고 생각했던 주님께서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아니하시고 잡히셨고, 심지어는 십자가 사형까지 급하게 바로 언도를 받아버리는 겁니다. 손쓸 틈도 없이 이런 일들이 벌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런 너무나 놀라고 또 절망하고 말았습니다. 난 단지, 나는 단지 그냥 좀 돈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주려고 했을 것뿐이었는데, 내가 얼마나 이 재정을 맡고 회계를 맡아갖고 고생했는 그거, 그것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그 일로 이걸 했을 뿐인데. 그런 대제사장에게 받았던 은 삼십을 도로 던져주고는 몰려오는 엄청난 죄책감에 사로잡혀 그만 스스로 목매하는 결정을 하고 말았습니다. 우리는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까? 가룟 유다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이었습니다. 한마디로 똑똑한 사람이었다, 그 말입니다. 그러나 주님의 일은 합리와 이성과 똑똑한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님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. 우리도 교회 일을 하다 보면 향유 옥합을 땅바닥에 던져버린 것 같은 허비와 낭비를 종종 목격하곤 합니다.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이 전도한답시고 선교한답시고 뭐 주일학교 아이들 교육한답시고 뭐 구제한답시고 얼마나 돈을 갖다 쏟아붓는지, 이건 뭐 한도 끝도 없이 막 그냥 버리는 것 같이 아무런 뭐, 뭐 별로 그렇게 뭐 효과도 나오는 것 같지도 않은데 막 돈을 갖다가 낭비하고 허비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 눈에 비춰줄 수가 있다, 그 말입니다. 그러나 기억하십시오. 그 낭비가 주님의 죽으심을 드러내는 것이라면, 그 허비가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라면 결코 그것은 낭비도 아니고 허비도 아닌 줄로 믿습니다. 도리어 오고 오는 세대에 전해지고 기억되어져야 할 일이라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귀가 있으면 듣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내가 가룟 유다처럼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교회 일을 가르치려고 한 적이 있었다면 돌이켜 회개합시다. 교회는 주님을 섬기고 세상을 섬겨서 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. 교회는 합리적으로 뭔가 세상의 어떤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장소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. 이 교회의 사업은 하나님의 사업이고 복음 사업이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전파하는 이 사람을 살리는 사업인 줄로 믿습니다. 이것은 원래부터 쏟아붓는 사업이었어요.
이건 원래부터 세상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가는 그러한 사역이었습니다. 그게 바로 십자가의 길입니다. 복음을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더 자기를 돌이켜보고 우리의 걸어가는 걸음들, 사역들을 다시 한번 더 돌아보면서 주님을 위해서, 복음을 위해서 더 앞장서고 헌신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. 합리적으로 교회를 하려 하지 말고 희생과 섬김으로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되자.